등산가 언니들이랑 케이님이랑 하는데 아니야. 휴일에 등산을 간다는 건 진짜로 일, 일 하나를 더 한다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소리. 언니는 여행을 어떤 여행을 좋아하냐면 막 이렇게 율동적이 어디 가고 막 댕댕 보러 가고 어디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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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게 여행이 아니야. 언니는 절대 아니야. 뭐 예쁜 꽃들을 보면서 막 이렇게 아! 어디 가고 또 아! 어, 따! 사진 찍고 또 이게 여행이 아니야 언니는 진짜로. 왜냐 언니, 언니의 여행은 뭐냐면 그냥 눈으로 보기에도 아주 멋있는 곳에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거. 뭐 예를 들어서 뭐 바닷가를 갔어. 바닷가에 아주 편한 소파 같은 거에 누워가지고 가만히 있는 거. 그게 언니는 여행이고 휴식이야.
꿈나라 여행이 최고죠.
그건 맞아. 행복하게 잠을 잘 자는 것만큼 엄청난 여행은 없지. 그런 여행은 나이 먹고 걷기 힘들 때 가는 거래. 어우, 그건 아니야. 뭘 걷기 힘들 때 가. 걷기 힘들 때는 그냥 여행 자체를 못 가지, 바보야. 그래서 우리 엄마, 아빠, 언니랑 나 이렇게 네 명이서 여행, 여행을 가잖아. 그러면은 언니랑 엄마는 어디 가자고. 어디 가자, 난나난나나 하면서 막 이러, 이러거든. 근데 아빠랑 나는 어, 어딜 가는데 그냥 가만히 그냥 집에 있어도 좋은 풍경 잘 볼 수 있구만. 어휴, 그냥 있지. 아빠랑 나는 맨날 아빠랑 나는 맨날 바다 같은 데 가면은 가만히 누워있고, 엄마랑 언니는 맨날 사진 찍고 막 돌아다니면서 막 띵띵 찍고. 도아 손 예쁘나 하는데 내 손 예쁘냐고. 내 손 예쁘든 안 예쁘든 네가 뭔 상관이야? 너 손 예뻐? 손 안 예쁘면 넌 내 여자친구 할 수 없어. 약간 이런다. 야, 내가 손 예쁘든 안 예쁘든 난 너 안 만나, 자식아. 누나 저 오늘 헤어졌는데 슬프네요 하는데 울지 마라 남자가. 울지 마라. 한강뷰 대박이야 얼어 뒤질 뻔 하는데 내 친구가 서울에 와가지고 자기 여자친구랑 같이 온 거야. 그, 그 여자친구도 내가 걔네가 오래 만나서 내가 잘 알, 아는 애들이야. 그래가지고 걔네가 서울에 왔는데 좀 서울 구경 좀 시켜달라 그래서 내가 구경시켜줄 게 뭔지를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그 여의도였나? 그 한강 되게 큰 곳 있잖아요. 그냥 거기를 데리고 가줬어. 난리가 났었잖아 완전. 외국 같다고. 사람들이 다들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하고 다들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저녁 되면은 돗자리를 깔아가지고 맥주를 마시면서 라면을 먹고 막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조명 같은 거 켜놓고 뭔가 탁상에 같이 얘기하고 통기타 치는 사람도 있고. 그거 보고 내 창원 친구가 진짜 감성에 젖어서 막 눈물을 흘리려고 하는 거야. 한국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걸 몰랐다고. 여기가 한국이 맞는지 너무 궁금하다고 막. 여기가 한국이야? 이렇다고? 사람들이 이런다고? 이러면서 막.